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손미나입니다. 나는 역시 연결자의 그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있고 그 일을 잘하고 싶다라는 생각이랑 딱 결부되는 일을 발견했습니다. 오늘 그 일과 관련된 중요한 행사가 있어서 제가 지금 여기 왔고요. 제가 스페인에서 올리브 오일을 비롯한 여러 가지 식품들을 한국에 가져와서 여러분께 지중해 문화를 소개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올리브 오일이랑 관련된 아주 중요한 손님들이 와 계시거든요. 그분들도 소개해드리고 제가 와 있는 이곳은 바로 전시장 입구인데요. 여기에서 지금 서울 리빙 디자인 페어가 열립니다. 그 현장에 일을 하러 갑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제가 스페인에서 수입하고 있는 올리브오일 그 브랜드 이름이 프리오르데이인데요. 그 프리오르데이의 사장님, 조르디 사장님이시고 <laughs> 여기 딱 서 있습니다. 농장 사장님. 그리고 우리 사모님 아나. 네, 진짜 세상 마음 좋게 생겼죠. 그리고 여기 딸, 농장 딸. <laughs> 미모가 돋보이는 우리 라이아. 근데 마음은 더 예쁜 라이아입니다. 야, 미안해. 인사를 빨리빨리 못했네.
진짜 아유 아닙니다.
오늘 진짜 그 박람회 하면서 너무 좋은 게 또 보고 싶었던 사람들을 여기서 만나더라고요. 근데 오늘 아주 반가운 올빼들이 찾아왔는데 우리 김준상 MBC 아나운서 그리고 정영한 MBC 아나운서가 이렇게 오니까 야 빛난다 빛나.
이런
선배님 축제를 여셔가지고 항상 이제 스케일이 좀 커져서 코엑스까지 와야 뵐 수 있습니다.
환해가지고. <laughs> 이거 가르쳐줄게 하는 방법을. 이렇게 스페인 덮고 나서 밑에를 손으로 이런 올리브 오일들은 재료 먼저 냄새.
요술 램프 같네요.
아니 약간 포도 향이 나네요. 포도?
맞아 맞아.
포도 향 나네요.
또 있었어.
오케이. 애플케일 디톡스 주스를 자주 마시는데 그런 느낌이 나요.
딱 그 느낌이 좀 있다.
네.
주스 같지?
사과 케일 주스. 오는 길에 문어를 한 마리 잡아와서 바로 볼볼을 해 먹었어야 하는데
근데 제가 아침마다 올리브 오일을 먹거든요. 오늘부터 바꿔야겠다.
맞아, 패키징이 다릅니다. 아, 이거 너무 뜨거워서 튀김도 되겠는데요, 이게?
그 정도 아니에요.
한 번에 싹 먹었더니 진짜 매운맛이 나네요. 한 번에 먹으니까 매운맛이 나요.
그게 폴리페놀.
누나가 이거를 먹고 더 젊어지신 것 같아요.
그래?
아, 진짜로.
여러분들 단순 앞머리 때문만이 아니었던 거예요.
아, 단순히 앞머리 때문만이 아니라.
근데 방송을 너무 많이 했네 너.
진짜 날방으로 진짜 비싼 맛입니다.
<laughs>
이게 이제 현실적인 게 좋은 오일 쓰면 좋은 게 요리 잘하는 척 할 수 있습니다. 사실 기름이 좋은 건데 어? 이 오빠 파스타를 너무 잘한다! 이렇게 어필할 수 있는.
Que vengáis aquí Today I'll try to buy some Swiss 저희 올라미나 식구들을 조금 소개하겠습니다. 김솔님은 클럽 올라미나 담당이고요. 저희 올라미나의 여러 가지 archiving 지금 다 하고 있고 가장 새로 들어온 식구인데 가장 오래 있었던 터줏대감처럼 너무 묵직하게 무게감을 주면서 일을 잘하고 있어서 제가 아주 든든한 그런 직원이고요. 우리 마리나는 스페인 사람인데 가끔 얘 얼굴을 안 보고 얘기를 하면 한국 사람인가? 고려대학교 국문과 다니고 있고요. 진짜 야무지게 저희 회사 일을 잘하는데
고려대학교 <laughs> 자랑스러운 손미나 선배님한테 이렇게 예쁨 받으니까 너무너무 좋고, 네, 많이 올리브오일 먹으러 오십시오.
그리고 이 등이 보이는 이분은 네, 지금 한창 바쁘게 일하고 있는데 저하고 정말 오래 일을 한 사람이에요. 무슨 일을 하냐 이렇게 물어보면 <laughs> 대답을 못 하더라고요. 많은 일을 하고 저희 회사의 유일한 남자 직원이기도 합니다. And her daughter and son-in-law.
Great. Nice to meet you. Nice.
알았어, 알았어. 아우, 너무 고마워. 그 김희철 씨라고 정말 유명한 사진작가예요.
아, 반가워요.
네.
네, 뭐, 네.
예.
사람 인연이 웃긴 게 뒤풀이장에서 옆자리였어요.
<laughs> 뒤풀이 그 좋은 모먼트인데 그때가.
<laughs> 간장게장 아니야? 뭔가 그런 하여튼 바닥에 주저앉아서 뭘 먹으면서
예. 맞아요.
네.
친해져가지고 저 사진을 찍으신 분입니다. 네.
아, 너무 이쁘게 찍었어.
저 사진. 저 사람들이 많이 속아요. 제가 예쁜 줄 알고. 네.
저 좀 됐어요. 지금.
<laughs>
<laughs> 아, 뭐 선생님께서 원하시면 언제든지.
모델이 필요하면 저를 좀.
선생님 진짜 산티아고께 갔다 오시잖아.
우리 이렇게
아.
전 재작년에 갔다 왔어요.
진짜 대박. 나 가고 그리고 얼마 안 돼서 나는 진짜 힘들었는데 선생님 막 날아다니시더라고.
예. 예. 맞아, 맞아. 여기 있을 때는 오만 생각을 다 해야 되는데 거기는 딱 떼어놓고 가서 오로지 걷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그리고 다양한 사람 많이 만나고, 그러니까 너무 자유스럽고 너무 좋았던 거지.
아, 뭔가 되게 기분이 묘하다. 방송 활동을 하던 때 인연이 됐는데, 네.
한번 인연을 맺어가지고 서로 그렇게 인상이 좋고 서로한테 이렇게 남아있으면 언제든지 내가 먼저 찾아가고 싶은 그런 게 되는 것 같아.
네.
1년에 한 번 여기 온다 그러면 나 저 가야지. 그리고 그 날짜를 빼놨다가 또 이렇게 와서
큰 노력이에요, 그거 진짜.
또 그리고 올리브유를 사서 또 이렇게 먹어보니까 믿을만 하니까.
아, 네, 맞아요. 아, 그건 그래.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그건 맞아요.
그거 하나만 갖고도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가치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맞아. 근데 맨 처음에 시작은 음부를 알게 된 게 아니라 누가 이 오일을 난 선물로 준 거야. 근데 제가 먹고 너무 놀라가지고 30년 동안 먹어봐도 이런 건 없는데 뭐지? 1년 전 일인데 처음에는 이벤트로 하려고 그러다가 이렇게 일이 커졌고, 저 사람 생각이 너무 훌륭한 게 내가 돈을 벌려고 농사를 짓는다기보다 이 땅을 그대로 잘 유지해서 이렇게 넘겨줘야 된다.
와, 훌륭하시네.
너무너무 좋은 일을 많이 하시는 마음이 따뜻하고.
조금 있으면 여기 백화점 되겠어요.
네, 뭐 하나 필요하시면 얘기하시고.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좋아요.
네.
네.
예, 오늘 구매하러 왔어요. 네. 와, 정말 눈 깜짝할 사이라는 말이 진짜 실감나는 5일간의 박람회 일정이었고, 개인적으로는 정말 이번에 또 한 번 엄청난 경험을 한 것 같아요. 진짜 어제는 여기를 뺑뺑 돌아서 줄을 서가지고 기다리면서 올리브오일 사가시는데 뭔가 더 큰 책임감도 느꼈고요. 아무튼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제가 한국이랑 스페인의 다리를 놓기 위해서 하는 일들의 가장 중심에 놓고 싶은 이 문화의 핵심인 음식, 그리고 이 음식과 연결된 환경, 우리의 역사, 이런 것들을 앞으로 진짜 더 열심히 발굴하고 여러분을 위해서 소개하고 또 진정성을 다해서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이제 끊이지 않고 여러분 유튜브를 통해서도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올라미나.